지금 제가 드림렌즈를 최소 열 시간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
음. 어, 최소 열 시간이요?
그러면 제가 애들 잘 때 끼는 거잖아요. 그 저희 모아가 지금 계속 근시도 있고 난시도 있고 첩첩산중인데 음.
네.
어느 정도의 상태인지 솔직히 음. 말씀을 해주셔도 잘 모르겠거든요, 저는.
근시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눈의 길이가 다른 사람보다 긴 거를 근시라고 하거든요.
음.
우리가 풍선을 적당히 불면은 튼튼한데 크게 불면은 얇아지잖아요.
그쵸.
터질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근시의 특징이에요. 근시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고도근시가 되면 될수록 우리 조직이 얇아지면서 백내장도 생길 수가 있고 녹내장도 생길 수가 있고 황반변성도 생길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질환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근시는 최소한으로 생기게끔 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근시를 측정하는 단위가 있는데 디옵터라고 하거든요.
네.
마이너스 육 디옵터가 넘어가면은 고도근시라고 해요.
음.
그래서 고도근시면은 되게 안 좋은 상태인데 우리 모아가 마이너스 오예요.
더 늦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네. 드림렌즈를 할 수 있는 마지막 도수가 거의 마이너스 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칠도 드림렌즈를 할 수는 있지만 눈에 조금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제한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 우리 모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오 디옵터이기 때문에 드림렌즈 하는 데는 전혀 이상은 없어요.
음. 네.
음.
근시가 가볍게 여기고 방치하면은 막 정말 큰 뭔가 아까 막 네, 합병증들이.
뭐 합병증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 책도 많이 보고 스마트폰도 많이 하고 게임도 많이 하고 이러면서 가까이 있는 거를 많이 보잖아요.
음. 네.
그러면 근시가 확 늘어나요. 근시를 최소한으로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는 여러 가지 치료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드림렌즈가 있을 수가 있고요.
음.
여러 논문에 따르면은 근시 진행 같은 경우에는 드림렌즈를 했을 때 그냥 안 했을 때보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속도를 늦춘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음.
네.
저는 오히려 드림렌즈가 성인들이 음. 하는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
어.
근데 아니었더라고요.
드림렌즈는 근시가 있는 아이나 어른이나 모두 할 수가 있고요. 드림렌즈의 이제 첫 번째 기능은 근시를 이제 보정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근시가 있으면은 어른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안경을 벗는 근시 교정 효과 말고도 근시 진행 억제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른보다는 아이들이 많이 하는 거고요. 근시가 있다고 모두 다 하는 거는 아니에요. 드림렌즈의 원리는 각막이라고 하는 조직을 눌러서 교정을 하는데 디옵터가 높으면 높을수록 많이 눌러야 되거든요. 근데 많이 누르면 누를수록 눈에 상처도 나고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고도근시인 환자에서는 조금 쓰는데 제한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 난시가 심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드림렌즈를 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난시용 드림렌즈를 낀다 하더라도 시력이 제대로 안 나올 수가 있고 어느 정도 난시가 있으면 교정이 되지만 고도 난시나 난시가 심한 아이들은 좀 제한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드림렌즈를 하루 이제 딱 끼고 나서 이게 시력이 바로 뭔가 교정이 되는지.
바로 되는 아이들도 있어요. 보통 이 디옵터 안쪽인 아이들은 바로 하루 만에 되는데 그거보다 높은 아이들은 조금 더 오래 걸릴 수는 있어요. 어, 그래서 계단식으로 조금 조금씩 올라오기 때문에 드림렌즈를 처음 하는 이제 아이나 부모님들은 일주일, 이주일 좀 시간을 갖고 좀 기다리시면은 좋은 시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지금 제가 드림렌즈를 최소 열 시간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
음. 어, 최소 열 시간이요?
그러면 그러니까 잘 때만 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이렇게 눌러야 교정이 되잖아요.
음.
그러면 집에 오면 한 저녁 그냥 먹을 때쯤에 껴도 되는지.
아, 드림렌즈 같은 경우에는 누웠을 때 누르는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밥 먹을 때 낀다든지 그러는 건 좀 적합하지 않고요.
음.
그럴 때는 좀 눈을 쉬어주고 잘 때 껴서 어, 적정 시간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적정 시간은 보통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껴주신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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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내가 잘못 들었나? <laughs> 아, 그래서 막 일부러 더 일찍 재우고 그랬거든요.
어, 어, 여덟 시간만 자도 충분하기 때문에 어, 예전처럼 수면 습관을 어, 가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laughs> 이상하다. 내가 잘못 들었나?
<laughs>
또 그것 때문에 싸워. 빨리, 빨리 치카치카 하고 빨리 자야. 아, 진짜 아직도 안 했어. 맨날 이러니까 큰일 날 뻔했네. 여, 여쭤보길 잘했네요.
모아가 계속 여태 동안 안경 썼잖아요.
네.
안경 벗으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
편해하는 것 같아요. 어, 그거 이제 안경을 벗은 상태에서 자기 거울이 이렇게 보이니까
어.
음.
약간 약간 자기 얼굴에 음, 유독 좀 오래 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나르시즘? 나르시즘. 그래도 될 인물이죠.
친구가 우아해 보인다고 그랬더니 약간 이런 거.
아, 아, 오늘 <clears throat> 정말 대스타 김미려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 이제 모아랑 싸우지 말고 또 재미있게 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고, 또 정기검진 때문에 또 계속 당분간은 몇 번 계속 오셔야 될 거기 때문에요.
아, 아, 어, 네. 네. 네.
그때 또 계속 인사드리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네.
신경 써주셔서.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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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